안녕하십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방송 삼수로그입니다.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죽창의 십 년, 노벨상 십 년, 일본은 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올해만 생리의학상과 화학상을 동시에 받았죠. 오사카대 교수와 교토대 교수 두 분 다 칠십 중반이 훨씬 넘은 노학자들입니다. 우리나라 교수들은 벌써 집에 간 연세들입니다. 이분들 평생을 한 주제에 매달려 인류 과학사에 큰 이름을 남겼습니다. 특히 기타카와 스스무 교수는 교토대 출신으로 박사학위부터 지금까지 그 대학에서 일관된 연구를 이어온 토종과학자입니다. 이 성과는 교토대가 이미 해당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을 뛰어넘는 그런 경지에 도달했다고 보여주며 일본 학계의 탄탄한 과학 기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건 한 번의 성적표가 아닙니다. 다음 세대의 한일 간 지식 역량 차이로 이어지는 구조적 차이로 보입니다. 노벨상은 우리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냐를 묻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나라는 얼마나 깊이 있는 지식의 나라인가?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아직 후진국입니다. 일본이 한 해 두 개의 노벨 과학상을 받은 건 십 년 만입니다. 일본은 이천 년 이후 화학상만 아홉 번, 물리의학상을 합치면 스물일곱 명이 노벨 과학상을 받았습니다. 외국 국적 취득자 네 명을 포함하면 일본인 개인의 노벨상 수상자는 무려 서른 번째입니다. 반면에 아직 한국은 빵명입니다. 문학상 한 명, 평화상 한 명뿐입니다. 그마저도 과학의 결실이라기보다 시대의 상징이었습니다. 노벨 과학상은 정치적 안배가 통하지 않습니다. 순수한 실력과 창의 그리고 평생의 헌신이 갈아넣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더 아프죠. 한국은 노벨상 과학상 분야 수상자가 왜 못 나와서 노벨상만 발표하면 일본한테 기준 놓냐? 한국의 연구 환경은 여전히 단기 성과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논문 개수로 줄 세우고 연구비는 정권의 입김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젊은 과학자는 실험실보다 보고서에 매달리고 창의적 도전은 비효율로 낙인 찍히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면 일본의 대학은 삼십 년을 내다보는 기초연구에 묵묵히 투자합니다. 이번 수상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평생 한 주제에 매달린 장인 정신들입니다. 그 차이가 곧 국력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십 년 동안 뭘 했습니까? 그 길을 외치며 죽창가를 흔들던 십 년이었습니다. No Japan, 일본 재팬 불매, 도쿄올림픽 보이콧, 우리가 거리에서 구호를 외치는 동안 일본 과학자들은 조용히 묵묵히 현미경 앞에서 또 하나의 노벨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외친 자존심은 소음이 되었고 그들의 교묘한 집중은 성과가 되었습니다. 교육의 차이는 더 큽니다. 한국의 학교는 정답을 외우는 공장입니다. 서울대 열 개를 세워도 노벨상을 배출할 진짜 연구는 없다고 합니다. 정답은 많지만 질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노벨상은 질문하는 인간에게 주는 상인데 우리는 그 질문부터 사라졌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예능으로 세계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화려하죠. 그렇지만 그 열광 뒤에 기초는 비어있을 뿐입니다. 조명이 꺼지고 나면 남는 건 컨텐츠 산업뿐, 실험실의 등불은 깜깜하게 꺼져 있습니다. 노벨상은 돈이 아니라 지식과 연구를 존중하는 사회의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정치가 과학을 짓밟고 이념이 교육을 삼킨 나라에서는 창의가 자라날 수 없습니다. 이제 솔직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일본을 무시할 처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일본을 비웃고 그들보다 낫다는 착각 속에 안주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기초과학 체력은 지금 우리가 따라가기조차 벅찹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외치지만 정작 필요한 건 그 전에 배워야 한다는 겸허함입니다. 일본을 모방한다는 뜻의 모일이라는 말이 자존심을 건드릴지 몰라도 진짜 그 길은 모방에서 시작된다고 봐야 합니다. 교묘하게 우-, 배우지 않으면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게 바로 모일의 교묘함이 없이는 그 길도 없다는 뜻입니다. 노래와 드라마로 세계를 감동시킬 수는 있어도 노벨상은 흉내로 얻지 못합니다. 기초를 무너뜨린 사회는 결코 미래를 세울 수 없습니다. 교묘한 모방이 없는 자존은 공허할 뿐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세계 수준의 지식과 기술 그리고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신 시대착오적 반자본 이념에 기대며 과학보다 구호를, 실험보다 선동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은 실험실에서 미래를 만들고 우리는 광장에서 과거를 되뇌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다음 노벨상 시즌에도 제목은 똑같을 것입니다. 일본은 또 노벨상, 한국은 또 침묵. 여러분, 현실을 직시하는 방송 삼수로그였습니다. 오늘 방송이 생각할 거리라도 남겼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